안녕하십니까. 실전사주풀이 시간 55번째. 오늘은 어머니로 인해 재물을 많이 잃은 남자분 사주를 가지고 실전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애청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연 중에 안타까운 사연이지만 실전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사연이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연을 듣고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동영상을 자주 시청하고 있는 애청자입니다. 선생님께 글을 드려 사연 신청한 것은 저희 남동생과 어머니에 대한 사연을 보내드려 사주에 나타난 원인이라도 알고 싶어서입니다. 가능하시다면 꼭 채택되길 바랍니다. 남동생과 어머니는 모자지간이지만 참 사이가 좋았습니다. 친구 같기도 하고 특히 어머니가 다른 식구보다 유독 남동생을 챙기고 남동생도 어머니를 유독 잘 따르는 남다른 모자지간 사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2012년 어머니의 지인이 아주 좋은 투자거리가 있다고 투자를 하라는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어머니는 워낙 믿는 지인이고 지인께서 이러한 투자에 대해서 너무 잘 아는 터라 믿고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돈 조금과 어머니는 남동생이 직장생활하면서 모아뒀던 결혼자금을 더 불려줄 생각으로 믿는 지인의 권인이 해보자고 남동생에게 말했고, 남동생도 어머니를 너무 믿고 또 잘 아는 어머니 지인이니 모아둔 돈을 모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투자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그 투자건이 사기로 인해 한 푼도 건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친하고 믿었던 어머니 지인도 투자가에게 속아 좋은 마음으로 어머니에게 자금을 불려줄 목적으로 같이 투자하자고 했는데 어머니 지인도 당하신 거죠. 남동생도 하루아침에 직장생활하면서 알뜰히 모은 전재산을 날리게 되고 그 일로 인해 어머니와 거리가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니 남동생이 본의 아니게 어머니로 인해 피해를 보게 된 것이죠. 정말 남동생이 어머니로 인해 이렇게 재물을 잃는 사주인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남동생이 이 잃어버린 재물을 다시 직장생활하면서 차곡차곡 쌓을 수 있는 운기도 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부디 궁금증을 풀어주시면 틀어진 모자 사이 다독거린 데 도움이 되고 시름에 빠진 남동생에게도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꼭 풀이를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이런 사연을 주셨네요. 어머니의 투자 권유가 아드님의 재물을 잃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왔군요. 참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자, 사주를 풀어보면서 이유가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풀이할 사주입니다. 사연 주신 분 남동생 사주팔자가 되겠죠? 보자고요. 신유년 병신월 무오일 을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자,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를 한번 보자고요. 본인은 무토 큰 흙으로 태어났네요. 그죠? 신금은 작은 쇠, 유금 역시 작은 쇠, 병화는 큰 불, 그 다음에 신금은 큰 쇠, 오화 작은 불, 을목 작은 나무, 묘목 작은 나무 이렇게 돼 있네요. 사주에 쇠기운이 상당히 좀 있고 불기운 큰 불 작은 불 있고 작은 나무도 있고, 오행 중에서 빠진 게 물이 안 보이죠? 신금 안에 임수가 암장돼 있지만은 나와 있는 거는 물이 안 보이는 형국. 자, 육친도 한번 같이 보자고요. 육친, 신금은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유금 역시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병화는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인. 신금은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오화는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 을목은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묘목 역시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이렇게 형성이 됐네요. 사주에 식신상관이 많고 편인, 정인, 그 다음에 정관 이렇게 형성되어 있네요. 신금 안에 암장되어 있는 물은 재성이죠. 이게 물이니까 내가 극한 오행이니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자, 사주 형국을 한번 볼까요? 사주 형국.
본인 무토가 신월에 태어났어요. 가을이죠. 초가을. 그러면 내가 생해주는 계절에 태어났으니까 신령을 했어요. 신령. 무토한테 사주 강약으로 알기 위해서 내 편 한번 보자고요. 내 편은 같은 흙이나 나를 생해주는 불이 내 편이 되겠네요. 자, 흙을 찾아볼까요? 내 편. 사주 내에는 천간지지에 내 편이 없죠. 물론 지장간 신금 안에 무토가 있지만은 기운이 상당히 좀 약하네요. 그리고 내 편은 불. 불은 큰 불 병화, 작은 불 오화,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요 두 개가 나한테 힘을 주고 있는 그런 형상이고, 남의 편은 을목, 묘목, 큰 쇠 신금, 유금, 신금, 요게 남의 편이 되겠네요. 나한테 힘을 주는 오행보다 남의 편인 내 힘을 빼가는 오행들이 많아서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좀 깊게 들어가 보자고요. 자, 사주에 무토한테 힘을 주는 오행은 병화하고 오화 있는데, 이 묘목이 나를 극하는 게 아니라 오화를 생하면서 간접적으로 무토에게 힘을 주는 녀석이니까 이 녀석은 내 편이 됐네요. 나를 극한 오행이지만, 그래서 힘을 좀 주고 있지만은 그래도 내 힘을 빼간 오행들이 힘이 좀 강해요. 가을이면은 쇠의 계절이죠. 쇠의 계절이면서 그 다음에 신금, 큰 쇠가 물을 품고 있다는 얘기예요. 큰 물을, 금생수를 받았으니까 이 지장간 안에 있는 임수가 상당히 좀 발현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쇠기운의 냉기도 있고, 그러다 보니 자연 이 쇠기운 냉기가 있다 보니까 가을이고 이 불들이 상당히 좀 위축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특히 위축되는 게 이 병화가 나무에 생조를 받지 못하다 보니까 크게 활활 타오르지도 못하다 보니까 흙도 생하고 있고, 밑에 신금이 냉한 신금, 옆에 신금, 유금 이런 냉한 기운이 있어서 힘을 많이 뺏겨서 나한테 힘을 주는 힘이 좀 약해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힘을 무토의 힘을 빼가는 오행들이 기운이 좀 강해서 이 사주가 약간 약해진 사주가 됐어요. 약해진 사주. 그래서 가을이고, 그래서 용신은 나를 도와주는 오행인 불이 용신이 되는데, 오화 병화 중에서 큰 불인 병화가 그래도 큰 불이니까 오히려 더 불로서 역할을 많이 해주니까 이게 용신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희신은 내가 약하다고 그래서 흙이 들어오면 어떤가 보자고요. 흙이 들어오면은 나한테 힘을 보태주기보다 이 사주 흉한, 쇠기운이 강해서 이 사주가 약해졌잖아요. 이 흉한 쇠를 갖다 생해버리니까 그렇게 힘을 좀 받지를 못한다는 얘기죠. 오히려 안 좋은 기운을 주는 흉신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나무는 어떨까요? 나무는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좋아요. 이 큰 불 작은 불이 있기 때문에 나무가 운에서 들어오면은 목생화를 시켜가지고 목생화 화생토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불의 힘을 키워주는 원인이기 때문에 이게 나무도 운에서 오면 괜찮다는 얘기예요. 희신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이 불, 용신, 희신은 나무, 기신은 쇠, 물, 그리고 흙도 기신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 쇠를 생하기 때문에 나한테 힘을 주기보다 이 점 주의해서 잘 보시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사주가 됐는데, 자, 불이 나한테 용신이라는 얘기예요. 오른팔 아주 좋은 역할을 하는데 요게 인수예요. 인수. 인수면 이게 뭐죠? 문서 계약수 좋고, 그 다음에 어머니, 어머니죠. 어머니도 나한테 상당히 도움을 주는 형상이다 보니까 엄마 덕이 어머니 덕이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분이 사연 주신 것들 중에서 보면은 어머니하고 사이가 상당히 좋았다는 얘기예요. 어머니가 챙겨주려고, 이 친구도 이 아들도 어머니한테 상당히 기대고 이런 사이좋은 형상인데, 갑자기 왜 이 사주가 갑자기 어머니를 인해서 재물을 잃었는지 알 수가 없죠. 근데 바로 운기에서 그런 현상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어떤 운기냐? 바로 2012년에 이런 일이 벌어져 가지고 2012년이 바로 임진년이에요. 임진년. 임진년은 큰 물과 흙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이 흙도 위에서 물이 쏟아지니까 절벅절벅한 흙이라는 얘기예요. 저 임진년이 왔어요. 와가지고 운기를 보면은 무토한테 임수는 편재란 얘기예요. 큰 재물. 근데 용신이나요? 희신이나요? 기신이나요? 기신이죠. 큰 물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큰 물이 편재로 들어오면은 이런 운에서는 재물 욕심이 난다는 얘기예요. 그냥 재물 욕심도 아니고 편재니까 큰 재물 욕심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큰 욕심, 재물을 갖고 싶은 욕심이 생기니까 바로 무리수가 따른다는 얘기죠. 그런 운기인데 임진년 하면서 이 임수가 들어오면서 이 소중한 용신을 병임총, 임병충으로 깨버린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사주가 기우뚱 해버리죠. 용신이 타격을 받으니까 순식간에 큰 불이 사라지니까 사주가 기우뚱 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재물, 이 임수가 흉신이면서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재물 손실이 있는 운기는 분명한 운기란 얘기예요. 자, 불이 꺼졌다, 인수가 꺼졌다, 인수가 사라졌다. 이게 문서 계약이라고 그랬죠. 문서 계약 사고가 있다. 사기수다. 사기수. 문서 계약 사고, 사기수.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재물로 인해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소중한 엄마가 완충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임병충으로 깨지다 보니까 완충 역할을 못하네. 어머니가 완충 역할을 못하니까 어머니가 오히려 해를 끼치는 일을 해버렸다는 얘기예요. 아무 역할이 꺼져버리다 보니까. 그래서 이 운에, 임진년 운에 큰 물이 들어오면서 이 불을 꺼버리고 용신을 꺼버리고 나한테 흉신이 되고 감당이 안 되는 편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재물 손실이 상당히 많고 진토가 들어오면서 토생금을 해줘 버리니까 또 진유 합금도 보이시죠? 쇠를 더 키우다 보니까 쇠는 물을 더 생하다 보니까 사주가 기우뚱하면서 재물이 나가버렸다는 얘기죠. 그것도 불이 나가버리니까 사기수, 이것도 어머니를 뜻하죠. 인수가 어머니를 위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얘기예요. 평상시에는 나한테 어머니가 상당히 귀한 존재였는데 운이 와서 이런 소중한 인수를 꺼버리다 보니까 어머니도 무용지물이 되고 오히려 어머니를 위해서 재물이 나가버렸던 그런 운기가 됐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는 사주 자체로 봤을 때는 어머니가 귀한 역할을 하지만 임진년 운에서 그러한 흉한 기운이 돌아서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 사주는 약간 약한 사주이기 때문에 재물을 감당을 못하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재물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특히 이렇게 사주가 관인상생이 돼 있고 인수가 발달했기 때문에 이런 사주는 학문으로 승부를 하던가 전문성 또는 자격증 뭐 이런 쪽으로 승부를 해야지 재물을 쫓아가면 안 되는 사주가 바로 재물을 쫓아가다 보니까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얘기예요. 더군다나 임진년에 꼭 어머니가 아니더라도 이분은 큰 재물이 나가는 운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아니더라도 그런 흉한 기운이 있기 때문에 어머니를 너무 원망하지 마시고 재물이 나가는 운이었기 때문에 재물이 나갈 뿐이지 어머니 탓을 하지 마시고, 또 아직 젊잖아요. 81년생이면 38인데 앞으로도 기회도 많이 있고 지금부터라도 모으고 그러면은 충분히 모을 수 있는 나이도 되고, 또 운기도 보면 나무로 가잖아요. 희신운으로. 물론 위에 쇠기운이 있지만 요거는 나무 위에 앉아 있어서 잘 작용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희신운으로 가기 때문에 기회도 있고 그러니까 충분히 복구하고도 남으니까 단 절대 재물을 쫓아가지 말라는 얘기죠. 투기, 위험한 투자, 금전거래, 상업, 사업 이런 거는 상당히 불리하니까 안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죠. 그거를 말씀드려 주시고 어머니하고 재물이 나가론에 나간 거니까 어머니를 이렇게 원망하지 마시고 화해를 했으면 좋겠네요. 아셨죠? 그리고 여기 또 이제 여러분들 병신 합수가 되냐 안 되냐 분명히 댓글에서 많이 올라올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왜 그러냐면 신금은 유금, 신금의 뿌리를 가지고 있어서 잘 안 하지만 어차피 병신 합을 하면 물로 변하기 때문에 쇠는 물로 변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어차피 금생수를 하기 때문에. 근데 병화가 문제예요. 병화는 합을 하게 되면 물로 변해야 되는 정반대 성격으로 변해야 되는데 이 오화의 뿌리를 내리고 있고, 또 병화가 합을 해가지고 물로 변하면은 일간이 무하고도 싸워야 되고 같은 편이든 불하고도 싸워야 되니까 그럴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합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병화는 이 신금한테, 신금은 합을 받아주고 싶지만 병화는 합을 받을 생각이 없다는 얘기예요. 뿌리가 있고 이렇게 구태여 물로 변해서 흙하고 싸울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합을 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예. 자, 오늘은 2012년 임진년 어머니 때문에 큰 재물을 잃었던 남자분 사주 가지고 실전사주 풀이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